안녕하세요. 한주간의 소식을 모아서 전해드리는 GYB 주간 뉴스입니다. 지난달 26일 열린 구마교회 관련 첫 공판 이후 오 목사의 엄벌을 촉구하는 시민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재판 당시 검사 측은 성착취 행위와 감금, 그루밍 수법, 조직적 범죄 가담 등의 사건 내용을 공개했지만 오 목사는 제기된 혐의에 대해 전면 부인했습니다. 이날 오 목사의 변호인은 피해자를 포함한 신도 17명의 증인신문을 위한 준비기일을 열어달라고 요청하기도 했는데요. 재판부는 양측의 증인과 증거를 준비해 오는 12일 다시 공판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24일간 파업 투쟁을 이어온 국민건강보험공단 상담사 노조가 지난달 25일 파업을 마치고 업무에 복귀했습니다. 이들은 적정임금 보장과 고객센터 직영화를 요구하며 지난달 1일부터 전국 6개 지역 11개 고객센터에서 24일간 파업을 이어왔는데요. 이날 국민건강보험공단 안산지사 정문 앞에서 현장 투쟁 전환 기자회견을 열고 상담사들은 정규직 전환을 요구하며 필요에 따라 재파업을 할 수 있음을 밝혔습니다. 이에 공단 측은 직고용의 타당성을 논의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경기도 안산시 선부동에 위치한 한도병원이 경영난 탈출을 위해 제3자 인수합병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한도병원은 오는 6월경이면 정상적인 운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현재 인수합병 절차는 진행 중이며 실사와 입찰, 회생계획 수립 등에 대해 논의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도병원은 2006년 개원해 지역의 대형병원으로 입지를 다져왔으나 잇따른 의료사업 부진으로 경영난을 겪고 있습니다. 경기도 시흥시의 한 노래방에서 도우미를 성폭행한 남성들에게 징역 5년의 실형이 선고됐습니다. 대구지방법원 포항지원 제1형사부는 노래방 도우미를 집단 성폭행한 혐의로 기소된 50살 A씨에 대해 징역 5년을 선고하고 범행에 가담한 26살 쌍둥이 형제들에게 징역 2년 6개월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노래방에서 도우미로 만난 피해자를 강간한 것은 죄책이 무겁다며 피고인들이 범행을 부인하고 이를 위한 증거를 만들려고 시도하는 등의 정황도 불량하다며 양형 이유를 밝혔습니다. 안산도시공사가 새로운 사장 선임에 나섭니다. 안산도시공사는 오늘 임원추천위원회를 열고 의장을 선출한 뒤 자격요건 및 공모 일정 등 사장 공모에 관한 전반적인 절차를 확정할 방침입니다. 안산도시공사 사장 임기는 3년이며 현재 지역사회에선 사장직에 약 3명의 인사가 거론되고 있습니다. 한편 사장직에서 해임된 양근서 전 사장은 소송을 통해 명예회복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